자, 여러분, 이거 하나만 더, 이거 잠깐만 설명을 좀 덧붙여야 될 것 같아서. 자, 제가 이 결과에서 보시면 이 커버 속성을 최대한 맞춘다는데 이 부분이 조금 명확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이게 그러니까 이 커버가 뭐냐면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저희 지금 contain은 어떻게 늘렸죠? 이렇게 벽에 닿으면 그만 그만 늘렸죠, 사진을. 그죠? 이해되시죠, 여기까지? 근데 이 커버는 뭐냐면 쭉 늘려요, 점점. 그러다가 어디에 닿으면, 그러니까 늦게 닿는 쪽 있죠? 지금 이 사진은 위에 늦게 닿을 거 아니에요? 왜냐면 이 비율이 그렇잖아요? 그러다가 이렇게 늦게 닿으면 어떻게 돼요? 이 빨간색 부분 말고 나머지를 다 잘라요, 이렇게. 이해되시나요? 이게 커버입니다. 여기를 이렇게 다 잘라내면, 자, contain은 뭐다? 그러니까 이 사진에서 contain은 정확히 이 보라색, 아, 잘못했네요. 잠깐만, 보라색을 여기다 놓으면 안 되죠. 자, 이렇게 자르는데 contain은 이제 이 보라색 상자, 보라색으로 하니까 좀 잘 안 보이네요. 파란색? 네, 이 파란색 부분이 contain이고 커버는 이제 뭐냐? 빨간색으로 바꿔볼까요? 빨간색 말고 연두색? 초록색? Contain은 커버는 이제 저렇게 늘린 거를 이렇게 크게 맞춰서 자른 거 이해되시죠? 이게 contain과 커버입니다. 지금 한번 보면, 그러니까 이 커버 속성은 여기까지 원래 이미지가 늘어난 거예요. 이 여백까지. 근데 이렇게 늘어난 거를 다 잘라낸 거. 그게 커버. 그러니까 비율이 지금 고정되어 있죠. 비율이. 중요한 건 비율이에요. 얘는 지금 보세요. 비율이 지금 고정되어 있나요? 얘랑? 아니죠. 이게 심각하게 지금 줄어들어 있죠. 이런 겁니다. 이미지 넣을 때 이 속성으로 뭐 딱 맞춰서 넣을지 아니면 뭐 커버로 이 비율만 맞출지 이런 걸 결정을 해요. 여기까지 좀 추가 설명을 찍어봤어요.